로우에 오늘은 하영숙대에 활동이 있는 날이야. 안녕하세영숙의 선이 일 도와주느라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다. 응. 덕분에 뼈랑 자주 봐서 좋은 거 같기도. 골라서 하나씩 가져가세요. 선착순이야 빨리 가져가야 돼. 선착순이야선착순선착순 얘들아, 선착순, 선착순, 애들아, 선착순. 잘먹겠습니다 누나 음, 한입만줘 그래 생생 또주님 만족. 은하님 만족. 만줘 은하님 만족. 요 만족. 한입 만족. 은하님 만족. 만족. 아하님 만족. 은하님 만족. 은먹으니족 은하님 만만 먹어 하님 만족. 은하 만족. 은